수하니까 이거 우리 소우주, 우리 건강을 말한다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아랫도리가 따뜻해야 이 열기가 올라가지고 뭐 불균이 내리고 보일러의 원리와 같이 그래야 건강하다는 거지. 그래서 이제 구들이 뭐 무조건 막연히 좋다 그런 건 아니죠. 그래서 이제 우리 집은 전체가 뜨시니까 그 카페, 다른 카페 그 동영상을 올렸더만은 어떤 사람이 첫 댓글에 그래 놨어요. 이 전통 구들이라는 건 아랫목은 뜨시고 오히려 서늘하고 그래야 되는데 전체가 뜨신 건 안 좋다 무조건 그런다면 전부 다. 그 멍청한 사람이지. 나무를 작게 떼면은 아랫목은 뜨시고 윗목은 시원할 거 아니에요. 그 나무를 작게 떼야지. 체험한 그거를 올렸거든요. 여러분 같이 와가지고 그 4시간 프로그램 했는데 전체가 막 뜨시고 막 그러니까 전체 방이 뜨신 거는 전통 구들에서는 안 좋대요. 보일러 난방과 같아가지고. 그 멍청한 놈이지. 나무를 줄이면 되는 것이지. 안 그렇습니까? 한 부속이어 가지고 그 정도 뜨겁다면은 반부속만 이으면 아랫목은 뜨시고 윗목은 서늘한 것이죠. 그래서 이제 구들방이 옛날에도 그래서 사람은 건강하려면은 이 건강에 잠잘려면은 다리, 발목아지가 뜨셔야 되고, 개는 잠을 자려면 이 주둥아리가 뜨셔야 잠을 잔다, 이런 그 이야기를 어른들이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몸 아랫부분은 아무래도 아랫목에 가는 것이고 몸 위에는 윗목으로 오는 것이니까 그것도 좋지만은 첫째는 나무를 잘 우리 집 마당 한번 둘러보세요. 나무 있는지 없어요. 뭐 여기 찌끄리 같은 거, 뭐 낙엽 같은 거, 뭐 고추대 이렇게 꼽았던 그 뭐 대나무라니 이런 거 주워가지고 떼는 것이지. 이 구들 연구소니까 불만 많이 다루잖아요. 그럼 나무가 처져놔야 되잖아요. 뭐 도자기 하는 집에 가면 막 나무가 매년 말란 게 있잖아요. 우리 구들 연구소지만 나무 한 쪼가리 있는 거 한번 찾아봐서 있는가. 팔레트 뭐 깨진 거 전가 이제 주스다가 도끼를 잘라가 떼기도 하고, 낙엽 같은 거 떼기도 하고, 생활 쓰레기 있잖아요. 그 물건 택배로 해가 먹으니까 이제 박스 같은 게 많이 남잖아요. 그래서 저 양양 저 농협에서 차로 그 박스 같은 거 그 많이 갖다 였어요. 그 저 여름에 그 박스 3개만 좀 큰 거 3개만 불 때문은 하루 종일 뜨끈뜨끈하게 자거든요. 그게 나무 작게 들어가면서 방이 고루 넓게 오래 이래 뜨시게 만들어야지 그냥 하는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구들에 대한 그런 개념적으로 잠깐 설명을 했으니까 한번 둘러보세요. 현장을 한번, 불은 안 떼지만 만들어 놔 데가 많이 있으니까 한번 보세요.
예.